안녕하세요. 행운멘토 나비쌤입니다. 시월 이십이일 화요일 오늘의 띠별 운세입니다. 쥐띠분, 꾸준한 노력으로 결실이 있습니다. 여러 가지를 분산하기보다는 한 가지를 집중적으로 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어렵던 와중에 도움 주는 이가 나타납니다. 그동안 목말랐기에 더욱더 소중하고 간절하게 느껴집니다. 점점 상황이 나아지는 모습이니 절대로 포기하지 마세요. 금전운, 한 우물을 꾸준히 파는 모습입니다. 성실하게 노력하다 보면 원하던 샘물이 나옵니다. 우물을 길어 많은 사람들에게 나눠준다면 길해질 것입니다. 한 가지 목표를 정해 끝까지 해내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노란색입니다. 소띠분, 주변의 방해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굳건한 마음으로 흔들리지 않고 강하게 나아간다면 이내 잘 정리될 것입니다. 주위 시선에 휘둘리지 않는 과감한 결단이 길합니다. 연애운, 고인물이 흘러가고 새로운 맑은 물로 순환하는 시기입니다. 낡은 문제를 새롭게 개혁하니 좋은 일이 절로 생깁니다. 변화에 주저하지 않는다면 기쁜 일이 찾아올 것입니다. 금전운, 시행착오가 많아 손해를 보는 듯 해도 결국에는 좋은 방향으로 마무리됩니다. 실패는 성공으로 향하는 길을 밝혀줍니다. 실패해도 절대로 낙심하지 마세요. 행운의 컬러는 회색입니다. 호랑이띠분, 많은 사람들의 호응으로 예상치 못한 결과를 얻습니다. 먼저 웃음으로 응하고 배려심으로 관대해진다면 기대 이상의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연애운, 사람들의 든든한 도움을 받는 시기입니다. 막막하게 느껴지던 사랑이 어느새 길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사람들의 응원을 통해 용기를 얻는 날입니다. 금전운, 원하는 바가 이루어집니다. 이럴 때일수록 함께하는 사람들에게 감사함을 표시하고 따뜻하게 대해야 합니다. 좋은 일로 축제가 열리는 모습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무지개색입니다. 토끼띠분, 변화하는 시기입니다. 역동적이고 분주합니다. 뱀이 허물을 벗듯 과거의 모습에서 탈피하여 새롭게 태어납니다. 개혁을 할 때는 과감한 편이 좋겠습니다. 연애운, 사소한 행동 하나로 백 점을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가끔은 거대한 이벤트보다도 따뜻한 진심이 마음을 크게 감동시킬 수 있답니다.
금전운 생각이 자유롭고 영감이 가득합니다. 예술가, 방랑자, 여행자의 모습입니다. 그러나 보여지는 것은 아름다워 보일 수 있으나 정작 실속이 없을 수 있으니 주의 또 주의하세요. 행운의 컬러는 남색입니다. 용띠분, 원하는 꿈을 펼칠 수 있는 기회가 찾아옵니다. 과거의 부진함에서 벗어나 새로운 모습으로 시작합니다. 좋은 일들이 생기고 사람들의 관심을 받습니다. 기운차게 시작해도 좋습니다. 연애운, 과감하고 명쾌한 결단, 결정이 필요합니다. 회피하고 도망칠수록 문제는 점점 사랑을 갉아먹습니다. 불안한 마음을 결연한 의지로 바꾸어 오늘 결단을 내리는 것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잃어버린 물건을 찾고 어려웠던 상황이 점차 점차 해결되는 시기입니다. 아직은 갈 길이 멀겠으나 점차 위기를 극복하고 성장합니다. 행운의 컬러는 주황색입니다. 뱀띠분, 생각보다 별로일 수 있습니다. 낡은 우물에 썩은 물까지 고여 있습니다. 차라리 다른 우물을 알아보는 편이 더 낫습니다. 이상과 현실이 다르고 아직은 능력이 부족하여 여러모로 상황이 어려워집니다. 연애운, 예상치 못한 싸움이 시작될 수도 있습니다. 평범한 일상에 기쁨을 주는 사랑이 시작되는 시기입니다. 그러니 주변을 잘 살펴보세요. 금전운, 지금은 공공한 상황이지만 이내 사람들의 도움으로 번창할 수 있습니다. 감사한 마음으로 노력한다면 분명한 보답과 결실이 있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빨간색입니다. 말띠분, 몸에 좋은 약도 급하게 먹으면 체합니다. 아무리 좋다고 하더라도 다시 한번 신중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너무 서두르다가는 경솔한 실수를 저지를 수 있으니 주의 또 주의하세요. 연애운, 슬픈 일이 생겨 눈물을 흘리게 됩니다. 그러나 이 어둠이 지나야 밝은 아침이 다가옵니다. 시간이 약입니다. 금전운, 바라는 꿈과 기대에 비해 준비가 아직은 부족합니다. 섣불리 나섰다가는 실패할 수도 있습니다. 적절한 때를 기다리며 더 철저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좋겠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보라색입니다.
양띠분, 모든 상황이 차츰차츰 좋은 쪽으로 나아집니다. 교육, 학문과 관련된 일이라면 더욱 번창할 것입니다. 연애운, 사랑으로 흘린 눈물이 자양분이 되어 사랑의 꽃이 피어납니다. 너무 서두르거나 초조해하지 않아도 점차 상황이 해결되며 편안해질 것입니다. 금전운, 새로운 시작을 하기에 좋은 때입니다. 행동하고 나아갈수록 좋은 일이 생깁니다. 일에 결실을 맺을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초록색입니다. 원숭이띠분, 준비 없이 욕심만 부리다가는 큰 코 다칠 위험이 있습니다. 스스로의 판단과 결정을 다시 한번 신중하게 점검하고 돌이켜봐야 합니다. 연애운, 평소와 다른 충동적이고 경솔한 언행으로 사소한 다툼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마음의 여유를 갖고 되도록 자중하는 편이 좋겠습니다. 금전운, 혼자보다는 함께하는 사람이 많을수록 좋습니다. 내 것을 베풀수록 행복한 일이 절로 다가옵니다. 일의 결실을 맺어 풍요로운 날들을 보낼 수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흰색입니다. 닭띠분, 좋은 결실을 맺는 때입니다. 횡재가 아닌 착실히 노력한 만큼의 행복한 일이 생깁니다. 사람들과 함께 할수록 복을 받고 길해집니다. 연애운, 가까운 이와 다툼을 조심해야 합니다. 상처받는 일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명쾌하게 해결하려고 하기보다는 잠시 문제에서 멀어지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금전운, 부족하고 미숙한 부분을 철저하게 준비한다면 성공합니다. 신경 쓰이는 사소한 문제들만 처리한다면 대체로 평온한 좋은 시기가 되실 겁니다. 행운의 컬러는 금색입니다. 개띠분, 방심하다가 곤란에 처합니다. 그러나 도움받을 사람이 많아 불안하지만은 않고 오히려 든든합니다. 차분하게 일을 처리해 나아간다면 별탈 없이 마무리될 것입니다. 연애운, 폭풍이 한 차례 지나갔으나 아직 완전히 끝나지는 않았습니다. 사람들로 인해 스트레스를 받습니다. 그러나 사소한 것에 연연해하지 않는다면 크게 문제되지는 않습니다. 금전운, 세상을 따뜻하게 밝혀주는 태양처럼 매사 편안하고 행복합니다. 만족할 수 있는 즐거운 일이 생깁니다. 이럴 때일수록 먼저 베풀고 선한 일을 한다면 몇 배의 보답으로 찾아올 것입니다. 행운의 컬러는 파란색입니다.
돼지띠분, 처음에 인정받지 못해 어려움을 겪다가 점차 점차 성장합니다. 비전만 제대로 갖춰져 있다면 분명히 알아봐주는 사람이 생겨 큰 도움을 받을 것입니다. 그 시기가 될 때까지 묵묵히 노력하는 자세가 필요합니다. 연애운, 우연히 만난 사람으로 인해 변화가 생깁니다. 급격하게 가까워질 수 있으나 구설, 시비 등의 위험도 있으니 주의와 경계가 필요합니다. 금전운, 너무 전진만 하다가는 길을 잃습니다. 과도한 욕심에 못 이겨 지치고 쓰러집니다. 서둘러 그릇된 욕망, 욕망을 내려놓지 않는다면 괴로운 상황이 생길 위험이 있습니다. 행운의 컬러는 갈색입니다.